오히려 공인으로서 국민을 속여온 이런 학력 비리, 성상납 의혹. 반갑습니다. 김영윤TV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에서 말이죠. 인용이 될 판이 아니다라는 게 지금 중론입니다. 각하냐 기각이냐 사이를 두고 이 헌재가 박터지게 싸우고 있는 중이다라고 나오는 와중에 지 마음대로 되지 않으니까 이재명이가 마은혁이 임명권에 대해서 이 최상목 대대행을 협박하고 나섰습니다. 뭐 협박에 대해서 고발건이 있다라고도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런 상황에 엇박자 제대로 타고 있는 사람들이 있죠. 조기 대선 행보를 꿋꿋하게 이어가고 있는 이준석과 한동훈인데요. 정치판 코미디언이다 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사실상 이 사람들이요, 후퇴 조항이 없습니다. 죽어도 못 먹어도 고로 갈 수밖에 없고, 가다가 갑자기 옆길이 생긴다든지 뭔가 살 길이 생기면 그쪽으로 이제 도망갈 수 있는 요 판밖에 없는 거죠. 후퇴 조항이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쩔 수 없는 길을 가고 있지 않나라고도 생각을 해보는데요. 이준석이 제대로 조롱을 당하고 있습니다. 이준석 노가다부터 다시 시작해보는 게 어떤가. 남은 인생을 그래도 땀 흘려 보면서 이 땀의 가치를 알 수 있는 거기서부터 시작해보는 게 어떨까. 그러면 철이라도 들지 않을까. 이런 말을 좀 해주고 싶은데요. 이 개혁신당에서 대선 후보로 선출했다라고 합니다. 독재도 독재도 이런 독재가 없죠. 혼자 나와서 꼴값 털고 찬반 투표로 진행하고 땡. 지난 영상에서 본인의 하버드 이력에 대해서 자신이 없고 들통날 것 같으니까 토론 없는 경선으로 달린 것이 아닌가라고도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지금 개혁신당 조기 대선판에 함께 움직이고 있는 사람들은 이준석의 학력비리 이제 드러나면요, 이거는 다 같은 공범이다라고 봐야 됩니다. 자, 근데 또 하나 생각을 해보면 공범을 떠나서요, 이 거대 세력의 비호 아래 조기 대선 행보를 꿋꿋하게 보이는 이준석이지 않을까. 언론 유착 관계에 대해서는 이제 드러났죠. 김현정의 뉴스쇼 같은 경우는 허은아 전 당대표가 이 카톡 문자를 까면서 이재명의 키로다가 떨어진 상황에서 이 김현정의 뉴스쇼가 하락을 했었는데요. 이때도 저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거대한 방어막이 존재하는 것 같다. 이준석을 두고 이 거대한 방어막, 참 값없이 훅 떨어진 이준석을 보호하는 이유가 뭘까, 이런 생각까지 막 해봤는데요. 지극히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이 투자에 대한 회수에 대한 미련, 이거를 못 버리고 이준석에 대해서 마지막 기회를 준 것이 아닌가 보고 있습니다.
자, 중국 공산당 후진타오를 존경한다라는 이준석이죠. 그리고 하버드 대학교 수학 시절에 전공이다라고 호소하고 있는 computer science, 그래 뭐 경제학을 joint consent 나발이고 했다라고 하지만 실제적으로 하버드의 학력을 쭉 펼쳐보면 중국어에 올인을 했습니다. 초급 중국 고급 과정 수업을 다 했고요. 공자학도 공부를 했다라는 거죠. 지금 미국에서는요, 스파이 양성소로 이제 의심받고 있는 게 공자학원입니다. 그래서 미국의 중국 유학생을 받지 않겠다라고도 지금 하원에서 법률안을 올리겠다라고 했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하버드에 이준석이 있을 때 중국어 과정을 배우고 상장도 받았죠. 공자학원 출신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했을 때 대략 이야기가 풀리는 거죠. 투자금 회수 차원에서 이준석의 정치판 생존을 돕고 있는 거대 친중의 세력들. 이 친중의 세력들은 이준석을 오랫동안 양성해왔다. 그래서 이 하버드에도 이 장학금을 대줘가면서 공부를 시켰고 결국은 하버드 빌빌거리고 돌아와서 한국의 보수 대통령 박근혜 전 대통령의 탄핵에 앞장섰고 그 이후로 계속된 행보는 보수의 괴멸, 분란, 분탕 이런 것들로 결국은 윤석열 대통령 정부가 들어서면서 박정훈 대령 옆에 이준석이 있었고 총선 때도 항상 그 프레임을 잡는데 항상 물꼬를 트는데 앞장서 왔고 이런 것들을 쫙 보면 이 이준석의 정치판 생존은 이 뿌락지, 이 스파이가 아니었나 여러 가지 내용들이 막 이렇게 맞아 떨어지네요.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판단을 하시는지 <laughs> 많은 댓글 남겨주시기 바라고요. 이 많은 문제적 상황에 대한 정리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3월 14일입니다. 김기수 개혁신당 원래 대선 예비 후보였습니다. 이 허은아 전 당대표가 민주주의 원칙으로 당을 운영하겠다. 개혁신당 이름에 맞게 민주주의에 대한 개혁, 보수에 대한 개혁을 해보겠다라면서 대선에 대해서 이준석과 후보 경쟁을 할 사람으로 김기수 후보자를 거론을 한 적이 있습니다. 진짜 박사죠. 프린스턴 대학의 박사 과정, 토목공학에 대한 박사 과정을 밟으신 분입니다. 그래서 이준석이 이 김기수 후보자에 대해서 굉장히 거부감을 느끼지 않았을까? 왜냐하면 토론회 붙어보면 박살이 나는 게임이죠. 학력 의혹. 거기에 이제 논문까지 나온 상황, 표절이 의심된다. 한국의 논문과 이준석이 말하는 그 논문의 매치 부분을 이제 게시판에 올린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김기수 후보에 대해서 거부감을 표시하지 않았을까. 그래서 단독 후보로 진행하고 찬반으로 개혁신당의 이제 대선 후보가 되지 않았을까 생각을 하는데요. 이 김기수 후보가 이 이준석의 공직선거법 위반에 대해서 조목조목 설명하는 글을 배포를 했습니다. 3월 14일인데요. 지금이 3월 20일이죠.
일제히 언론이 침묵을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좀 알릴 필요가 있을 것 같아서 영상을 보시고 많은 공유도 부탁드립니다. 제250조 제3항을 위반했다라면서 이 이준석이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600만 원 이하의 벌금을 받을 것이다 라고 글을 펴냈는데요. 곤경에 처한 것 같습니다. 영상 시작 전 감사의 인사 드리겠습니다. 조한성님, 윤석태님, 엄창술님, 조홍재님, 영진실리콘, 이재등님, 김혜리님, 김신헌님, 박유진님, 이화원님, 전배훈님, 김태정님, 황하양님 아주 큰 금액으로 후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일단 징역을 받던 벌금을 받던 이 이준석이 켜켜이 쌓아오는 이 사법 리스크들이 이재명 못지않게 많습니다. 자, 18일 날요 개혁신당의 대선 후보로 이준석이 선출되었다라고 합니다. 허은아 전 당대표는요, 이 선출 방식을 보면서 민주주의 절차를 무시한 것이다, 준상당식이다 라고 비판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준석과 공산당에 섞어서 준상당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허은아 전 당대표는 지금까지 이준석의 부정에 대해서 꾸준하게 알려왔는데 얼마 전에는 당의 재산을 지 마음대로 썼다라고 업무상 배임 혐의로 검찰에 고발을 했고요. 중앙선관위에도 이 수사를 의뢰한 것으로, 그러니까 이 개혁신당 안에 개혁연구원 원장으로 이준석이 있을 때 이 돈을 5,500만 원을 부당하게 지출했고 정치평론가들 뒷구녕으로 돈을 꽂아줬다. 이 부분에 대해서 중앙선관위가 조사를 해달라라고 의뢰를 했습니다. 일단 천하람은요, 그 이준석이 칠불사에서 코 팔 때 땅 파고 있었죠. 지금까지 천하람은 이준석의 학력 문제가 생겼을 때도 이 언론에 나와서 실드치기 바빴는데요. 요것도 나와가지고 실드를 쳤습니다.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면서 허은아 전 당대표를 오히려 역공격을 하면서 다시 비판을 받기도 했었는데요. 아무튼 이준석은 문제가 좀 많습니다. 이 본인의 학력 의혹에 대해서 깔끔하게 털고 가지도 못할 뿐더러 성상납 의혹까지, 개인적 비리에 대한 의혹을 해소하지 못한 채 그 의혹을 제기하는 사람들을 역공격을 해오면서 지금까지 정치 생명을 연장시켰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 허은아 전 당대표는 이 개혁신당, 이 이준석이 신당을 만들 때 이제 함께 했죠. 본인이 국민의힘에서 이 비례의원으로서 금배지를 달고 있었는데 과감하게 버리고 이준석을 따라와서 이 민주적인 정당으로 새로운 뭐 세대 교체, 뭐 개혁을 이루겠다라고 포부를 밝히면서 이 개혁신당에 함께 했는데 지금은 토사구팽 되었죠. 그래서 이준석을 더욱더 강력하게 비판을 하고 그의 내부적인 부패에 대해서도 밝히면서 실망감을 표현하고 있는데요. 이 개혁신당은 일단 내부적인 갈등이 더 드러나고 있는 상황에서 앞으로 국민들에게 외면을 받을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 이준석 대선 후보를 향해서 허위 학력 공표죄로 선거법 위반이다. 이 부분에 대해서 밝히고자 하는 분이 나왔는데요. 허은아 전 당대표가 이 대선 후보 경쟁자다라고 했던 김기수 후보자입니다. 김기수 후보는 진짜로 미국에서 박사 학위를 받았고요. 진짜로 토목공학과를 공부를 한 분입니다. 서울대를 나오셨고요. 그래서 예전에도 그 개혁신당에서 대선 후보로 이준석과 경쟁을 한다라고 하면 토론 과정에서 굉장히 발릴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마 이 토론 없는 경선을 원칙으로 한 이 이준석은 이 김기수 후보를 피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었나라고도 생각이 드는 거죠. 이 김기수 대선 후보가요, 이준석에 대해서 즉시 보도 바란다라고 2025년 3월 14일 작성을 한 보도 자료가 있는데 이 언론은 일제히 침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판단을 한번 해보시고요. 공유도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기수 후보가 이준석의 문제점에 대해서 조목조목 밝혔는데 이렇습니다. 올 한 해 대한민국 정치에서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일까요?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 심판에서 기각돼 직무에 복귀할 가능성도 있습니다만 복귀를 못한다라고 하면 60일 내에 바로 조기 대선이 펼쳐지는 것, 그거는 다음 5년에 대통령을 뽑는 것이다. 이렇게 생긴 조기 대선 국면에서 개혁신당의 이준석이 대한민국 대통령이 되기 위해서 대통령 후보에 도전을 한다라고 하지만 미국 하버드대학교 경제학 컴퓨터과학 학사 학위를 취득했다라고 주장하는 이준석은 오랫동안 학력 위조 논란에 휩싸여 있다. 이준석 본인이 공개한 성적표를 보면 Computer Science and Economic을 전공했다라고 하면서 선거관리위원회에 학력 증빙 자료를 제출했는데 공개한 성적표를 보면 졸업을 했다라고 주장하는 경제학은 joint concentration을 허용하지 않고 있고 복수학위를 취득할 수 없는데 이준석은 concentration으로 했다라고 표기를 했다. 여기서 조금 핵심을 제가 한 번 더 말씀드리면 성적표, 그러니까 공개되는 그 학적부에 이제 concentration을 했다라는 과목에 대해서 이제 빵빵빵 표기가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컴퓨터 과정에서 연계되어 있는 뭐 거기에 뭐 수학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융합부로 공부는 할 수 있지만 전혀 과가 다른 경제학과는 concentration을 할 수 없고 Joint고 concentration이고 나발이고 경제학은 아직까지 허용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준석이 주장하는 건 가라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준석은 경제학을 joint concentration 선택하고 필수 과목을 이수하고 졸업 논문을 제출하였다라고 하지만, 그러니까 이준석이 제출한 졸업 논문은 그 서울 지하철 노선 이 경제적으로 어떤 영향을 미치나 요런 쪽인데 이 졸업 논문도 Bachelor of Art로 적혀 있다라는 겁니다. 좀 어려운데 일단은 모양과 구색을 갖췄지만 어느 것 하나 검증된 것 없고 그냥 요식행위 같이 필요한 것만 갖다 붙였을 뿐 정확하게 이제 학위를 인정받았다라고 보기 어렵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준석의 졸업 논문 표지를 보면 컴퓨터 과학 학사라는 것이다. 경제학은 secondary concentration으로 취득도 한참 모자라는 학점을 이수했다라는 겁니다. 일단 경제학은요, 그 5개 정도 끌적거리고 난 다음에 이거를 뭐 secondary 뭐 했다 또는 뭐 조인트를 했다라고 말하기에는 확 입을 찢는다라는 말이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2025년 3월 7일 공고한 개혁신당 제21대 대통령 후보자 선거 예비 후보 등록 신청 공고에서 3월 10일에 등록한 이준석의 이력서를 보면 하버드 대학교 경제학 컴퓨터과학 학사 학위 취득했다라고 세상에 공표되었다. 그러니까 이준석은 이제 죽어나갈 것만 남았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경제학 학사와 컴퓨터과학 학사 두 개를 취득한 것으로 당원들이 오해할 수 있고 공직선거법상 당내 경선도 허위사실 공표 금지에 해당하므로 이준석의 경제학 학사 취득이라는 허위사실 공표는 공직선거법 제250조 제3항을 위반하였다라고 이 김기수 후보가 정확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공직선거법 제64조 제1항의 규정에 의한 방법으로 게재되지 않았다. 그렇게 쉽게 얘기해서 아포스티유 공증 떼가지고 넣으면 되는데 또 이준석 여기서 clearing house 사설기관 업체를 또 받아 뗐겠죠. 외국 같은 경우는 이 학위로 너무 거짓말을 많이 하다 보니까 아포스티유 공증으로 각 학교에서 발급을 하는 봉인된 서류를 그 각 업체에 보냅니다. 기관이라든지. 그래서 거기서 이제 봉인 해제하고 확인을 하죠. 그 부분에 대해서 김기수 후보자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특히 하버드 대학교의 경제학 분야는 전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엘리트 기관이다. 탁월한 교수진과 첨단 연구시설을 갖춘 하버드 학생들에게 최고 수준의 경제학 교육을 제공한다. 그런데 컴퓨터 과학 같은 경우는 US 뉴스 월드 리포트 거기 그러니까 랭킹에서 서열이 14위 정도에 불과한 거죠. 그러니까 이준석이 본인이 생각했을 때 경제학을 먼저 앞에 붙이는 게 조금 더 이제 정치적으로 이득이다라고 생각해서 지금까지 경제학 학사를 강조하면서 개혁신당 대통령 후보로 당선되거나 또 되게 할 목적을 가지고 이 하버드 학력을 이용했다라고 볼 수 있는 거다라는 겁니다. 자, 결론적으로 경선 후보자 이준석이 공직선거법 제250조 제3항을 위반했다라고 이 김기수 후보는 이야기를 하는 거죠. 이게 제250조 제3항 허위사실 공표 금지 규정을 위반해가지고 재판을 받을 경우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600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라고 합니다. 이준석의 학력에 대해서 또 걸고 넘어지겠다라는 뜻을 표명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일단 이준석이 학력을 위조한 경선 후보자고 공정한 개혁신당 당내 경선을 방해했고, 이런 게 만약에 대통령 후보로 선출돼가지고 대통령이 된다, 될 일도 없겠지만 그러면 우리나라는 학력 위조 천국이 될 것이다 라는 겁니다. 이준석이 본인의 하버드 이력이 외교에 큰 역할을 할 것이다 라면서 혼자 뭐라고 해야 되나, 이제 정신적으로 자가 발전하고 있죠. 이거 하버드 허위 학력 들키면 세상 쪽팔릴 일 아닙니까? 그래서 검찰에서요, 철저히 조사하고 일벌백계가 필요한 사안입니다. 지금 이준석이 뭐 정치적으로 뭐 얼굴 좀 팔리고 유명하다라고 해서 이 사기 사건이 묵인된다라고 하면 세상에 정의는 없다. 오히려 공인으로서 국민을 속여온 이런 학력 비리, 성상납 의혹 이런 거는 더욱더 큰 무게로 다뤄야 한다라는 겁니다. 이준석은 이제 진짜 빠이빠이가 된 것 같습니다. 김영윤 TV였습니다.